정부의 규제 완화 효과로 2030 세대의 아파트 매입 비중이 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서울에 이어 지방까지 하락이 멈추면서 전국 집값 상승폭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곳곳에서 부동산 과열 경보음이 울리자 정부도 추석 연휴 전인 이달 20일에서 25일 사이 부동산 공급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전국적으로 주택시장 하락세가 지속되자 정부는 지난 1월 부동산 연착륙 대책으로 부동산 규제를 대폭 완화하는 내용의 일산 부동산 대책과 4%대 고정금리 모기지론인 특례보금자리론을 발표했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은 기존 보금자리론의 일반형 안심전환대출, 적격대출을 통합한 상품인데요. 주택가격이 9억 원 이하인 차주가 소득 제한 없이 최대 5억 원까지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와 총 부채 상환 비율 DTI 한도 안에서 이용 가능해 상품 출시와 함께 9억 원 이하 아파트들의 매매가 급상승했습니다. 그 상승세에 힘입어 시장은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더니 최근에는 서울 강남권 아파트의 고점 회복과 신고가 거래 사례까지 이어지는 등 단기 과열 경보음이 울리는 상황입니다. 이런 배경에는 유튜브 시청 시간이 높은 2030 세대에게 서울의 9억 원 이하 아파트를 추천하는 유튜브 콘텐츠 급증도 요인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대부분 전세금을 포함한 보유 현금 3억 원에 특례 보금자리론을 활용한 사실상의 영끌로 집을 사는 방법을 추천하는 콘텐츠들입니다. 매매가 9억 원인 아파트를 구입하기 위해 현금 3억 원에 대출금으로 6억 원을 충당할 경우 월 원리금만 약 350만 원가량을 부담해야 하는데 일부 유튜버들은 추천 아파트의 기존 최고가와 현재 가격의 갭을 근거로 최고가만 회복해도 대출 원금 상환하고도 얼마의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식으로 투기를 조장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게 있습니다. 부동산 유튜버들은 왜 아파트 매물 추천 콘텐츠를 만들까요? 콘텐츠에서 추천하는 것처럼 큰 돈을 벌 수 있는 아파트라면 혼자 조용히 투자하면 될 텐데 말이죠. 일부는 자신의 콘텐츠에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며 전문성을 강조하고 이어 2030 세대 서민들이 피해를 본다고 주장하며 상대적 박탈감을 부각한 뒤 우리 스스로가 똑똑해져야 한다며 자연스럽게 특정 아파트 단지를 추천합니다. 이어 콘텐츠 앞뒤로 본인 채널 관련 세미나, 상담, 단톡방 등을 소개하며 멤버십에 가입해 더 고급 정보를 얻어가라고 권유합니다. 앞서 질문한 것처럼 이들은 왜 이런 콘텐츠를 만들까요? 혹시 콘텐츠에서 추천한 아파트가 아니라 멤버십을 모집해 큰 돈을 버는 게 아닐까요?
금리 인상, 부동산 경기 하락 등으로 감소하던 가계부채는 최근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7월 말 기준 은행권 가계대출은 전달인 6월과 비교해 6조 원 늘어난 1,068조 1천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잔액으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고 대출 증가폭 또한 가계부채가 폭증하던 2021년 9월 6조 4천억 원 증가 이후 1년 10개월 만에 최대치인 상황입니다. 아파트값이 오를지 내릴지를 전망하는 건 무척 어렵고 불투명합니다. 하지만 매달 내 소득 대비 지출하는 원리금 부담을 계산하는 건 무척 쉽고 명확하다는 걸 반드시 명심해야겠습니다.